네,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이어지는 예수님의 산상보훈입니다. 이 말씀들을 이 원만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구약 율법과 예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이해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앞 십칠 절에 보시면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려고 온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죠. 이것은 율법에는 무엇인가 불완전한 요소 그리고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 첫째로 율법은 영생과 구원을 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기는 하지만 율법을 지킴으로써 구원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두 번째로 구약의 율법은 그 윤리 수준이 예수님이 보실 때 너무 낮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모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준, 이 당시 사회 규범에 비추어서 최소한으로 지켜야 할 수준의 율법을 부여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 불완전한 율법들을 완전하게 지키신 후에 십자가에서 율법의 모든 저주를 끊어내셨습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율법을 완성하셨으니 우리가 율법을 지킬 필요가 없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지향해야 할 윤리의 수준이 예수님의 수준만큼 높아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산상보훈의 여러 구절들에서 반복적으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 구약 율법에서 너희는 이러저러한 계명들을 듣고 배웠을 것이다. 특히 바리새인들이나 이 서기관들은 그 계명들을 달달 외우고 있다. 그런데 나는 지금 이 시간부터 너희에게 다시 새롭게 명한다. 여기서 너희는 누구를 의미합니까? 이 당시 이 설교를 듣고 있던 제자들, 그리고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죠.
그러면 그 윤리 수준, 예수님께서 새롭게 말씀하신 예수님 수준의 윤리 수준은 어떤 것인지 잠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자, 구약 백성들에게 이 부여하신 이웃사랑의 최고 수준은 살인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살인하지 않는 정도는 수준이 너무 낮다. 내가 너희에게 다시 말하는데 형제나 자매에게 화를 내거나 바보나 미련한 자라고 하는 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무거운 말씀이죠. 이어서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자, 구약 백성들이 예물을 바칠 때는 그저 정해진 시간과 절기에 준비한 예물을 드리면 되었습니다. 그 행위 자체가 중요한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가 헌금이나 예물을 드리기 전 혹시 내 이웃과 형제와 다퉜거나 그 형제의 원망을 듣고 있습니까? 혹은 그 형제 자매와 화해가 안 된 채로 예배당에 앉아 있습니까? 하나님은 구약 시대는 몰라도 지금은 그런 예배는 내가 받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위뿐 아니라 그 마음의 중심까지 같이 보시겠다는 것이죠. 또 이어서 보겠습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입니다. 시작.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자, 십 계명 중 제칠 계명에 간음하지 말라고 적혀 있는데 옛 사람들에게는 육체적이고 실질적인 간음만을 죄로 적용을 했다.
그런데 이제부터는 너희의 마음속에서 이뤄지는 간음까지라도 내가 동일한 죄로 보겠다는 것입니다. 숨이 턱턱 막히는 윤리의 수준이죠. 오늘 본문 마지막으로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을 또 보겠습니다. 시작. 또 일렀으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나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신명기 이십사 장에 보시면 혹시 아내에게서 무슨 결점이 발견됩니다. 그래서 이혼하려거든 이혼 증서를 써주고 나중에 그 여인이 그 이혼 증서를 들고 재혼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라는 이 구약 율법, 이 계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남자들이 이 계명을 악용하곤 했습니다. 살다가 보니까 한 아내와 사는 것이 이 어느 순간 너무 지겨워집니다. 딴 살림을 차리고 싶은 거죠. 그러면 아내가 찌개를 살짝 짜게만 끓여도 꼬투리를 잡아서 이혼 증서를 당장에 써주고 어, 이혼하고 다른 여자를 막 만나러 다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와서 보니까 이 행태들이 아주 못돼 먹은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말씀하시는 거죠. 이후로는 아내가 바람을 핀 연고가 아니라면, 간음을 행한 연고가 아니라면 시덥잖은 이유로 이혼은 절대 불가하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읽으면 읽을수록 숨이 턱턱 막혀오는 이 윤리의 수준. 왜 산상보훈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윤리 수준이 구약의 율법보다 이토록 높아졌습니까? 우선 이 율법이 기록된 장소와 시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 구약의 율법, 즉 십계명은 하나님이 두 돌판에 친히 기록하셔서 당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습니다. 이 계명이 쓰여진 두 돌판은 우리의 몸 밖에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과 피로 맺은 새 언약은 우리 영혼에 맺은 영원한 언약입니다. 두 돌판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에 새겨진 결코 지워지지 않는 언약이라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 성령님은 우리 밖이 아니라 우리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우리, 우리와 이십사 시간 함께 먹고 자고 대화하시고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감찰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계시면서 우리가 설령 죄 가운데 있을 때 찔리게 하시고 회개하지 않으면 못 견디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장차 갈 소망하는 천국도 사실은 이와 같은 것이죠. 지금은 우리가 하나님과 한 방을 쓰지 않지만 이 천국에서는 이십사 시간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님과 영원히 한 방을 같이 쓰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우리 중에 누가 봐도 명백한 죄 가운데 있으면서도 나는 자유하다, 자유롭다 라고 말씀하신 분이 계십니까? 혹시 우리 중에 이 산상보훈의 이 말씀을 대하며, 야, 이렇게 수준 높은 윤리의 계명들은 예수님이나 지키는 거지, 난 죽었다 깨어나도 못 지킨다, 이렇게 높은 수준의 이 계명을 우리가 지키라고 주셨을 리가 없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죄송합니다. 그분은 자유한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그 안에 안 계신 분일지도 모릅니다. 안 계시니까 죄 가운데 있어도 불편함이 없고 늘 자유한 것이죠. 반대로 우리 중에 이 산상보훈의 말씀을 지켜보려고 애쓰고 분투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물론 잘 안 되죠. 힘들고 때로는 죽을 것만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연약함을 회개하며 눈물 흘리는 분이 계십니까? 산상수훈의 기준에 형편없이 모자란 이 자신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시는 분이 계십니까?
일곱 번 넘어져도 예수 피를 힘입어 다시 일어나 이러한 죄들과 싸우는 분이 계십니까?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그분 안에 바로 성령님이 계십니다. 어쩌면 성령님이 그분 안에서 함께 울고 계시는 것인지 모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런 사람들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런 사람들을 위해 오늘 이러한 산상수훈의 계명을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이 기억이 나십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마지막 위로를 받을 것이다. 기도하겠습니다.